안녕하세요. 바네스데코 에디터 미니예요.
안녕하세요. 바네스데코 에디터 려리입니다.
오늘은 에이프릴님 집의 인스타 룸투어를 함께 보실 건데요. 함께 보시죠.
보시죠.
전체적인 인스타 분위기를 보면 약간 화사한 느낌이 들어요. 밝고 화사한 느낌.
되게 단정한 것 같아요. 집 분위기가.
단정?
음, 뭔가 깔끔? 정리정돈된 느낌?
맞아요. 하나씩 그럼 살펴볼까요? 보면은 아기가 있는 집이네요. 일단
칠백이십팔 일.
칠백이십팔 일이면은 이 년 넘은 건가?
그럼 두 살? 음.
네.
근데 어?
걸어 다녀요?
싱싱이를 탄다고요?
아, 원래 걸어 다니나?
진짜? 오.
아, 귀여워.
어, 다 큰 애기 같은데?
이거. 근데 원래 인스타로 봤을 때는 아기들이 되게 어, 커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 되게 작더라고요.
커 보여요. 음.
아까 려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되게 정돈, 정돈되어 있는 모습이 진짜 보이네요.
음. <laughs> 오화열이 딱딱 맞는.
<laughs> 마음에 드시나요?
아, 전 마음에 안 들어요.
왜요? <laughs> 좀 어지럽힌 거 좋아하세요?
흐트러뜨리고 싶어요.
아, 그래요? 역시 태생이 더러운 사람. <laughs> 저희 룸투어의 단골 손님인 바네스데코 black Provin 콘솔이 있네요. 근데 역시 이 콘솔 위에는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소품을 진열해 놓는 게 약간 진짜 짱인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이게 진짜 소품들이 다 대체적으로 잘 어울려서 유독 얘가 더 많이 쓰이는 것 같아요.
음. 이렇게 보면은 또 약간 모던한 느낌이지만 소품이 뭐 화이트 화이트에서 조금 모던한 느낌이지만 어떤 때 보면은 빈티지한 느낌도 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빈티지한 인테리어를 할 때도 아니면 이런 모던한 인테리어, 인테리어를 할 때도 되게 잘 어울리는 그런 콘솔 같아요.
되게 과감하지 않나요? 저는 이게 아이보리 색상도 있잖아요.
음.
저는 아이보리를 했을 것 같거든요.
오, 맞아요. 저도 제 생각에는 음.
이게 주변 톤이 다 베이지, 브라운 톤인데 블랙을 쓴다?
음. 약간 과감한 시도 같아요.
모험. 음.
맞아요. 저도 이 에이프릴님 주방 이렇게 화이트 한 거를 보면은 뭔가 아이보리를 쓰실 것 같은데 이렇게 쓰시는 거 보니까 되게 과감한 컬러를 선택하신 것 같아요.
음.
근데 이것도 또 하나의 포인트가 될 수 있어서 음, 맞아요.
음. 맞아. 포인트 되어서 더 잘 보이는 것 같아요. 잘 어울리고.
음. 오, 여긴 또 다른 공간에 소파 옆에 배치를 하셨네요.
아, 여기, 어.
근데 소파 옆에 두시는 분들도 되게 많더라고요.
음.
어, 이렇게 보니까 너무 예쁘다.
오.
되게 분위기 있죠? 그죠? 어, 되게
카페 같다.
응, 카페 같고
그냥 이쁜데요.
그냥 맞아. 그냥 뭐라 설명할지 모르겠어.
음.
그냥 예뻐. 여기 보이네요. 늘 려리님이 말씀하시던 좁은 폭.
음, 좁은 폭.
그래서 어디든 놔도 공간이 덜 차지한다는 거.
맞아요.
잘 보여주는 대표 사진인 것 같아요.
사진도 되게 잘 찍으시네요.
음, 맞아요.
구도가 딱딱 맞아요.
되게 드시는 것도 진짜 유럽의 브런치처럼 드시지 않아요? 뭔가?
아, 프렌치 토스트.
음. 프렌치 토스트 하면
소품 하나하나. 저 시럽도 외국 거 같은데요.
어, 그니까 외국 느낌 물씬 나는 시럽 하나 정도는 집에 있어줘야 이렇게 브런치 찍을 맛이 나거든요.
음,
요즘 유행하는 집에 다 있다는 벽난로 콘솔.
전 없는데요.
아니, 유행하는 집이 아니잖아요. 그쪽 집은. <laughs> 유행하는 집이 아니잖아요.
왜 저희 집 무시해요?
제가 언제요?
저희 집 유행은 없어도
음, 건강 있잖아요. 흙, 흙침대.
묵직한 게 있어요. 한 방이 있단 말이죠.
<laughs> 건강한 집이잖아요, 여기.
그럼요.
음. 그래서 요즘 유행하는 이 반달 거울도 있으시고, 음, 거울.
그럼 저거 뭐예요? 아, 거울이에요?
요즘 이런 거울이 되게 유행이거든요.
음.
되게 꽃 봄 같아요. 요즘 화사한 피드들이 되게 많이 보여요.
아, 그쵸.
그죠?
이제 앞으로 많이 올라오겠는데요.
봄이라서. 꽃이 진짜 많이 올라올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 여기 바네스데코 벽걸이 선반이 있는데 이거는 벽에도 걸 수 있는 제품이고 이렇게 바닥은 아니고 어디에다가 내려놔도 되는 제품인데 어, 에이프릴님은 주방에서 사용하고 계신가 봐요. 이렇게 보니까 약간 멋진 찻잔을 진열해 놓는 진열장?
장.
응.
음.
진열장처럼 보이기도 하는 것 같아요.
이게 생각보다 여기 선반 쪽 폭이 조금 넓어요.
응. 아, 그래요?
생각보다.
어, 나는 이거 실제로 못 봐가지고 그냥 이렇게 인스타에서만 많이 봤는데 이렇게 찻잔을 진열해 놓으시는 분들 아니면 뭐 애기들 장난감 진열도 해놓으시고 소품 진열도 해놓으시고 되게 다용도로 활용이 되더라고요.
맞아. 그리고 생각보다 커서 막 여러 소품 진열하기 좋아요.
음. 음. 근데 딱 이렇게 진열하니까 되게 깔끔한 모습이에요.
음, 진짜 깔끔하네요.
그죠? 지금까지 에이프릴님 인스타 룸투어를 함께 보았는데요. 려리님 오늘 어떠셨어요?
저는 일단 사진, 사진 찍는 거를 배울 점들이 좀 많았어요.
음. <clears throat>
구도나 그리고 가구 배치하는 능력도 좋으신 것 같아서 많이 배울 점이 있는 피드였던 것 같습니다. 어떠셨나요?
음, 저도 약간 담고 싶은 피드였던 것 같아요. 뭐 브런치 하나를 이렇게 놓고 찍어도 그 옆에 배치들을 어떻게 하느냐 이런 거에 따라서 되게 외국 느낌이 물씬 나기도 하고, 그리고 오늘도 역시나 제가 가지고 싶었던 물건이 있는 피드, 어, 되게 보기 좋아요.
음, 아, 그쵸.
그럼 지금까지 에이프릴님의 인스타 룸투어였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